자, 집합이 두 개가 나와 있죠. 그런데 어, A가 집합 B의 부분 집합이라고 했습니다. 일단 집합 A에 나와 있는 이 차식, 이 차식부터 어, 여기 지금 인수분해가 되잖아요. 저 영보다 작다. 이게 x 마이너스 a, x 마이너스 b 영보다 작다. 그런데 문제에서 b가 더 크다고 했으니까 좀 이렇게 되겠죠. 그 다음에 이제 집합 B 같은 경우에는 사 곱하기 이, 이의 이엑스제곱 마이너스 구 곱하기 이엑스제곱 플러스 이가 영보다 작다 이렇게 돼 있죠. 그러면 이엑스제곱을 t로 치환을 하고요. t는 영보다 크겠죠? 그러면 사 티제곱 마이너스 구 티 플러스 이가 영보다 작다가 됩니다. 그럼 사, 일, 이, 일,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렇게 하면 되겠죠? 그럼 사 티 마이너스 일, 티 마이너스 이가 영보다 작다가 돼서 t는 사분의 일, 이가 되죠. 그런데 t가 이엑스제곱이고 이의 일 제곱, 이의 마이너스 이 제곱이 될 테니까 이렇게 나오게 되거든요. 그런데 이, 이걸 수직선상에서 표시를 하게 되면 어, 마이너스 이, 일 요 사이에 있는 게 어, 집합 B죠. 그런데 A가 포함이 돼야 되잖아요. 그럼 여기가 이제 A, 여기가 B 요렇게 되는 형태가 되거든요. 그럼 지금 B가 포함이 안 되고 일도 포함이 안 되는 상태니까 그럼 B는 일보다 작거나 같으면 되죠. B가 일이 돼도 상관이 없잖아요. 어차피 둘 다 포함이 안 돼 있는 상태가 되니까. 마찬가지로 A는 마이너스 이보다 크거나 같으면은 되겠죠. 요런 형태가 되고, 그리고 B가 A보다는 크고 요런 형태가 되면 되거든요. 근데 문제에서는 B 마이너스 A의 최대값을 구해라 라고 돼 있으니까 최대값이니까 B의 최대값은 일이면 되죠. 그리고 A는 지금 마이너스니까요. 문제에서는 B 마이너스 A니까 여기 마이너스가 있으니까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가 되면 되겠죠. 그래서 삼이 어, 문제에서 요구하는 정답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